권용기입니다. 자, 10월 평가원이 아니죠. 교육청 모의고사 10월, 11월 수능 보기 이제 한 달 전. <laughs> 어떻게 무서워. 오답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항상 그 시험 끝나고 다음날 찍는데 이번에 그 한국사 원팩트가 너무 급했습니다. 그래서 좀 delay 돼서 3일 뒤에 찍게 되었네요. 사과 안 해도 되죠? <laughs> 예. 자, 오답률 보면은요, 그닥 뭐 어렵지 않았나 봐요. 50% 넘는 게 없어요. 50% 넘는 게 없는 자신감 충전용 모의고사였던 듯 합니다. 자, 어떤 문제 많이 틀렸나 볼까요? 7번 문제를 제일 많이 틀렸는데요. 보면은 뭐 쉽죠. 사실 에니크, 뭐 앙골라, 뭐 이 두 개 힌트에서 포르투갈인 거 알고 포르투갈 찾는 문제였어요. 자, 그리고 몇 번이죠? 저는 사실 11번, 20번보다는 4번. 예, 4번 문제가 재밌었습니다. 예, 4번 문제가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게 근데 불구하고 잘 맞췄어요? 예, 와, 굉장하다. 많이 틀릴 줄 알았는데, 신기. 자, 그래서 이제 안사의 난 뭐 이런 거에서 이제 당이라는 거 알고, 당 때 저쪽 이슬람 왕조가 누구였지? 라고 하는 거 파악하면서 이제 푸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바스 왕조인데, 이따 아바스 왕조를, 근데 당 때는 사실 아바스 왕조만 있는 게 아니죠. 사실 우마야 왕조도 있고 아바스 왕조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아바스 왕조인데, 그건 뭐 이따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해요. 자, 그리고 예, 뭐 전문항 해설 강의니까는요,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가문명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파라오, 뭐 나일강, 이집트죠. 이집트 문명인 거 알고 이집트 찾는 거예요. 갑골문, 상이죠. 베다, 겐지스, 피라미드, 이집트, 모헨조다로, 인더스, 하무라비 법전, 예, 메소포타미아, 예, 아무르인들과 또 관련이 있죠. 정답은 3번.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왕은 누구일까요? 라고 하는 건데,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이후 뭐 많은 게르만 국가가 있고 그 중에서 프랑크 족의 왕이라는 거고요. 로마 카톨릭으로 개종했다 라고 하는 이 힌트에서 아, 클로비스 왕이구나. 메로베우스 왕조를 열었죠. 그래서 정답 나왔고요. 니케아 공의회를 수집하였다. 이건 이제 누구예요? 그죠? 크리스트교를 공인했던 콘스탄티누스 황제죠. 성소피아 성당을 건설했다. 6세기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고요. 카를로스 르네상스를 일으켰다라고 하는 것은 8세기 때 카를로스 대제라고 할 수가 있죠. 클로비스는 이제 5세기 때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카노사 성에서 교황에게 굴복했다라고 하는 것은 신성 로마 제국 황제 하인리 4세이죠.
예, 정답은 1번. 자, 다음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황제의 재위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인데요. 이 섬은 뭐 어쩌고저쩌고 정성공이 와서 이것을 근거지로 삼아 라고 하는 말에서 타이완, 네, 이곳은 타이완이죠. 그리고 이제 3번의 난이 일어나자 정경은 이제 정성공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결국 이 나라의 명을 받은 그 곳이 이제 막 압박을 하게 되니까 결국 뭐 항복했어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 정씨왕조, 타이완의 정씨왕조는 누구한테 항복했냐면 강희제한테 항복을 했죠. 그래서 강희제 찾는 문제예요. 갱샴탄에 강희제 3번의 난 진압, 타이완 진압, 네르친스크 조약 중에 하나겠죠. 균전제가 시행되었다. 북위, 수당에 대한 이야기고요. 군기처는 그의 아들 옹정제 때 있었던 일이죠. 정화의 함대는 15세기 성주 영락제 때 이제 파견되었고요. 왕안석이 신법을 추진했다라고 하는 것은 북송 때 일이죠. 네르친스크 조약이 체결되었다가 이제 강희제, 갱샴탄에 의대. 이때 또 러시아가 어린 표트르 1세였죠. 정답은 5번. 자, 다음 문제 4번. 가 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중국 역사서에 기록됐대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내용을 쭉 보면 이제 서아시아, 특히 뭐 칼리프, 뭐 칼리프, 뭐 이런 용어들에서 아, 이거 뭐다. 칼리프라고 하는 용어를 썼던 정통 칼리프 이후에 서아시아 이슬람 왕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때 중국이 누군지 알아야 되는데 쭉 보면은 숙종이 있는데 우리가 숙종은 잘 몰라요. 이게 되게 당현종 아들인데 이게 포인트예요. 안사의 난 당시라고 하는 말에서 아, 이때 중국은 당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당과 충돌했던 이슬람 왕조를 생각하면 돼요. 당과 충돌했던 이슬람 왕조는 아바스 왕조죠. 아바스 왕조가 들어서자마자 바로 당현종 때, 아빠 당현종 때 무슨 전투가 있었냐면 탈라 전투가 있었고, 그리고 당현종 때 이제 안사의 난이 있었고, 그 안사의 난을 도와줬다. 안사의 난 진압에 도와줬다라고 하는 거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는 이제 사실 위구르죠, 위구르. 근데 위구르가 이제 탈라 전투 이후에 이제 이슬람이 되었기 때문에 아바스 왕조의 군대라고 일종의 좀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위구르인데. 자, 그래서 안사의 난이라는 용어에서 아, 당 현종을 기억하고 앞서서 탈라 전투가 있었다는 걸 기억하면 아, 이건 아바스 왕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제2대 칼리프 만수르가 실제로 그 바그다드를 건설했던 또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바그다드를 건설했다. 아바스 왕조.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정복하였다. 4차 십자군 또는 오스만 제국의 메메트 2세죠. 시아파 이슬람교를 국교로 삼았다. 가장 대표적인 건 사파위 왕조고요. 도로푸아테의 전투에서 패배하였다. 우마야 왕조고요. 알렉산드로 대왕의 침공을 받아 멸망하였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되죠. 정답은 1번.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새 여법을 제정한 왕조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했는데, 뭐 이제 여법이 뭐 수시력 아니면 시연력 문제예요. 자, 근데 힌트가 요거예요. 곽수경이 힌트예요. 그래서 곽수경의 수시력, 아담샬의 시연력이라고 할 수가 있고, 지원은 몰라도 되는데 쿠빌라이 칸 때의 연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곽수경 알고, 아하, 수시력이구나. 그래서 수시력 맞추는 거죠. 수시력은 원나라, 시연력은 청나라. 사고 전설을 편찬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청건륭제이죠. 분석행위를 단행했다. 진시황제고요. 파수판 문자를 사용했다. 요게 정답이죠. 윈강 석굴사원을 조성하였다. 북위. 베이징의 자금성을 건설하였다 라고 하는 것은 명, 성조 영락제에 대한 이야기죠. 정답은 3번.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봉기가 끼친 영향은 무엇이냐 라고 하는 건데, 뭐 수도 러양이 있고 맨 끝에 보시면 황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황건적의 난이죠. 후한의 수도가 러양이었죠. 그래서 후한말 황건적의 난은 그죠? 후한 멸망과 삼국시대의 개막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거 찾으면 되는 거고요. 이제 유명한 이제 중국의 이제 농민 봉기들이 있는데요. 주원장과 관련된 것은 원말의 홍건적의 난이죠. 유방, 중국의 재통일, 요거는 이제 진의 멸망의 계기가 되었던 진승과 오강의 난. 그 다음에 이제 유방과 항우가 등장하는 거고요. 5대 19의 혼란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황소의 난과 당의 멸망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위촉오의 삼국시대, 요게 그죠? 황건적의 난과 관련된 이야기죠. 만주족이 베이징을 차지했다라고 하는 것은 청의 그 베이징 입성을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그 직전에 이자성에 의해서 명이 망했죠. 자, 정답은 4번. 7번. 가 종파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적절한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리스도교 강요, 예정설, 이 신교도들을 위그노, 고이센, 청교도라고 불렀다라고 하는 말에서 칼뱅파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칼뱅 책이죠. 보름스 협약의 결과를 파악한다 라고 하는 것은, 보름스 협약은 뭐예요? 그렇죠. 신성 로마 제국의 성인권 문제가 타결된 것을 얘기하는 것으로서 십자군 전쟁 중에 있었다는 게 포인트죠. 카노사의 굴욕은 십자군 전쟁 발발 전, 보름스 협약은 십자군 전쟁 중. 순서 문제도 중요하고요. 황제 교황주의는 비잔티움 제국의 그리스 정교와 관련된 이야기죠. 베스트팔렌 조약은 1648년로서 칼뱅파가 이제 새롭게 인정된 게 베스트팔렌 조약이죠. 그 다음에 동서교회가 분열되는 과정을 정리한다 라고 하는 것은 뭐가 좋을까요? 제시문에 아무래도 이제 8세기 때 비잔티움 제국 레오 3세의 성상숭배 금지령 같은 게 제시문에 나오면 좋죠. 콘스탄츠 공의회가 수집된 배경을 알아본다 라고 하는 것은 백년전쟁 중에 또 있었던 것이 뭐냐면 그 교회 대분열이죠. 그 교회 대분열과 후수의 교회개혁 운동을 탄압하기 위한 것이 바로 콘스탄츠 공의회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답은 3번.
8번 가마부시기에 있었던 사실을 옳은 것은인데요. 가부키, 가부키가 아니라 우키요에군요. 우키요에 조닌이라고 하는 용어에서 에도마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도마부 때 이를 찾는 거예요. 견당사가 폐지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9세기 말 황소의 난 이후에 헤이안 시대에서 폐지되죠. 일본 서기가 편찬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8세기 나라시대에 해당되는 이야기고요. 역시 나라시대죠. 다이카 개신이 단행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7세기 아스카 시대에 해당되는 이야기고요. 산킨 고타이 제도가 시행되었다가 에도마부에 대한 이야기죠. 정답은 5번. 자, 9번 가왕제의 재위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인데요. 아버지 샤자한, 힌트죠. 지지아 부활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힌트. 샤자한은 어떤 인물이냐면 타지마할을 만들었던 그 인물이고요. 그의 아들이 바로 지지아를 부활시켰던 아우랑제브 황제인 거죠. 그리고 이제 이슬람 제일주의로 인해서 이런 힌두교도 뭐 시크교를 탄압했고, 그래서 시크교도의 난과 그리고 그 힌두교 데칸고원 쪽에서 마라타 왕국의 난이 일어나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찾아볼까요? 여기 이제 뭐로 발전하냐면 마라타 연맹으로 또 이제 발전하는 게 마라타 왕국의 난이라 할 수가 있고요. 쿠투브 미나르를 건설하는 인물은 13세기 아이바크랑 관련 있죠. 델리 술탄 왕조를 개창했던 인물이고요. 요게 딱 정답이네요. 에프탈의 침략에 맞서 전쟁을 벌이는 병사로 이제 5세기 때 에프탈의 남하에 맞선 것은 굽타 왕조와 사산 왕조, 페르시아라고 할 수가 있죠. 굽타 왕조는 이걸 계기로 많이 쇠퇴하죠. 플라시에서 전투를 벌이는 영국군과 프랑스군은 아우랑제브 황제 사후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죠. 롤러법의 폐지와 자치를 요구하는 민족운동가는 20세기 때 일로서 1차 대전 종전 이후에 롤러법을 만들죠. 뭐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간디가 대표적이죠. 정답은 2번. 자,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개혁이 추진된 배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인데요. 가이우스와 티베리우스, 호민관으로 선출된 티베리우스. 느낌 오죠? 예, 농지개혁이에요. 예, 농지개혁법, 농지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누구예요? 예, 그라쿠스, 바로 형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농지법을 만들고 곡물법을 제정했던 인물이지만 결국 벌조파, 원로원들에 의해서 타살당한 인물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라쿠스 형제의 개혁의 배경 찾는 거네요. 예, 그라쿠스 형제의 개혁 전에는 뭐가 있었냐면 라티푼디움의 확대가 있었죠. 예, 정답은 1번. 순서가 이렇죠. 포에니 전쟁 이후에 라티푼디움의 확대, 그라쿠스 브라더스 형제의 개혁, 그리고 스파르타쿠스의 반란, 1차 삼두정치, 2차 삼두정치, 그리고 이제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거 순서 문제 또 굉장히 중요하고요. 콜로나투스가 확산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군인황제 시대에 해당되는 이야기죠. 스파르타쿠스의 난은 그라쿠스 형제 개혁 뒤에 있어야 되는 이야기고요. 헤일로타이가 토지를 경작했다, 스파르타죠. 카이사르의 삼두정치도 역시 3, 4, 훨씬 더 뒤에 있어야 되는 내용으로서 배경으로 적절한 것 1번. 자, 11번. 술탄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이 술탄은 누구일까요? 수도 이스탄불이라고 하는 용어에서 이슬람 <laughs> 이슬람 당연하고 오스만 제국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메메트 2세 때부터 수도 이스탄불이 되었으니까요. 자, 그리고 빈포이죠. 그리고 헝가리 정복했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힌트에서 오스만 제국의 술레이만 1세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탄지마트를 추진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19세기 때 일이고요. 그리스 독립 이후의 또 모습이다라는 순서도 중요하죠. 비잔티움 제국을 멸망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15세기 때 메메트 2세. 몽골 제국의 재건을 내걸었다라고 하는 것은 티무르에 대한 이야기고요. 동지중해의 제해권을 장악했다가 술레이만 1세의 프레베자 해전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 결과물로 뭐 이번 구모에 나왔던 북아프리카의 상당 부분을 또 장악하게 되죠. 리비아의 뭐 트리폴리 장악 뭐 등등이 있고요. 사산왕조 페르시아를 정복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정통 칼리프 시대 때 있었던 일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 자, 다음에 12번. 자료를 활용한 수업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입니다. 지난 농노해방, 그리고 뭐 브나로드 뭐 이런 용어에서 러시아 19세기 개혁군주라고 할 수가 있는 크림전쟁 패배 이후에 그 개혁군주라고 할 수가 있는 알렉산드르 2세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르 2세 찾는 거죠. 크림전쟁 패배 이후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브나로드 운동 탄압하다가 결국 무정부주의자들한테 폭살당했던 인물이죠. 표트르 대제와 서구화 정책은 훨씬 앞세기죠. 19세기고 이건 이제 17세기 후반 18세기 초 인물이죠. 관련된 것으로는 이런 게 제시문에 나와야겠죠. 뭐 수염세, 북방전쟁, 뭐 상트페테르부르크 건설, 남북전쟁과 링컨 얘기죠. 미국 이야기고요. 2월 혁명과 제2공화정 수립은 프랑스 1848년 연도 외워주고요. 보통선거권 요구가 2월 혁명으로 확대된 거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7월 왕정이 붕괴되었고요. 차티스트 운동과 인민헌장 발표는 영국의 그 보통선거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죠. 1차 선거법 개정에 이제 불만이죠. 이건 이제 누구한테만, 그 도시의 자본가들한테만 확대가 된 거니까는요. 알렉산드르 2세의 개혁과 그 영향이 제시문과 관련된 정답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 전쟁의 결과로 옳은 것은입니다. 영국과 프랑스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요게 포인트예요. 영국은 프랑스와 함께 광저를 함락했고 영푸연합군이 청을 공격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로서 2차 아편전쟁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 결과물이 바로 텐진 베이징 조약이죠. 그러니까 텐진 베이징 조약을 찾으면 돼요. 상호 간섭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청일전쟁 이후에 시모노세키 강화조약에 대한 반발이죠. 관련된 나라는 러시아, 프랑스, 독일. 공행무역이 폐지되었다. 1차 아편전쟁과 난징조약 이야기고요. 포츠머스 조약의 체결은 러일전쟁의 결과물이죠. 외교관의 베이징 주재가 허용된 게 왜 텐진 조약과 바로 베이징 조약의 내용, 텐진 베이징 조약의 내용이죠. 외국 군대의 베이징 주둔이 허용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의화단 운동의 결과물인 신축조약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 14번. 이 왕조 시기의 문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불상이래요. 이 왕조 시기 때 제작된 불상이고 이 왕조 때 이르러 불상이 등장했다.
예, 포인트죠. 그리고 헬레니즘 더하기 인도 문화라고 하는 말에서 아, 간다라구나. 이게 만약에 간다라 문화 더하기 인도 문화면 그건 이제 굽타 미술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타지마할이 조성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굴 제국 샤자한이죠. 앙코르와트는 캄보디아, 크메르 왕조랑 관련이죠. 캄보디아, 크아, 크메르, 앙코르 세트로 외워주시고요. 간다라 양식이 유행했다. 정답. 페르세폴리스가 건설되었다 라고 하는 것은 아케메네스 왕조의 다리우스 1세랑 관련이 있고요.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을 일으켰던 또 인물이죠. 마라톤 전투와 관련된 그게 이제 이 사람이고요. 칼리다사의 사쿤탈라는 굽타 왕조와 관련된 이야기죠. 정답은 3번. 15번. 밑줄친 제정이 이루어진 시기를 뭔가 이때 제정은 이제 뭐 만든 거죠. 뭘 만들었대요? 공화력을 만들었군요. 공화력을 만들었고, 이 공화력을 만든 해에 루이 16세를 처형했어 라고 하는 말에서 아, 국민공회 때 만든 거구나. 이게 혁명력을 얘기하죠. 유명한 혁명력 중에서 달이, 우리가 알고 있는 달이, 그죠? 테르미도르의 달, 테르미도르의 반동, 테르미도르의 달, 그리고 그 총재정부가 무너졌던 브리메르 18일의 쿠데타의 브리메르의 달이 바로 혁명력, 공화력과 관련된 거예요. 자, 그래서 국민공회 시기 때를 찾는 거죠. 혁명전쟁 발발, 입법의회죠. 테르미도르의 반동이 국민공회가 무너진 거죠. 결국 요 사이에 바로 루이 16세 처형이 있었죠. 정답은 2번. 16번. 이 전쟁 시기에 있었던 사실을 옳은 것은 인데요. 러시아에 일어난 두 차례 중요한 혁명의 순간, 그리고 재정이 붕괴된 혁명, 그죠? 두 개의 혁명이 있었는데 요게 이제 3월 혁명, 요게 11월 혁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전쟁은, 그죠? 1차 세계대전을 이야기하는 거죠. 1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거 찾는 거예요. 국제연맹의 창설, 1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닉슨 독트린 1969년, 예. 두 차례 모로코 사건은 1차 세계대전의 배경이죠. 다음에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 예, 정답이 나왔고요. 노르망디 상륙작전은 2차 세계대전과 관련 있습니다. 정답은 4번. 17번 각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엔히크 왕자, 아까 많이 틀렸던 문제인데 뭐 쉽게 풀었죠? 엔히크 왕자 앙골라를 먹었어 라고 하는 거. 원래 콩고강 하류도 먹었는데 뭐 콩고강 하류는 이제 결국 벨기에랑 프랑스한테 다 양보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앙골라는 아직 먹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힌트에서 엔히크 왕자로 서아프리카 항로를 개척했어, 앙골라는 계속 먹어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힌트에서 아, 포르투갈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포르투갈 하면 앙골라, 고아, 모잠비크, 브라질, 마카오를 쭈쭈했던 그 나라니까. 자, 그러면 이제 포르투갈 찾아볼까요? 괌과 하와이를 차지했다 라고 하는 것은 미국이죠. 괌은 이제 미해 전쟁의 결과물이고요. 이건 이제 미해 전쟁이 아니라 그냥 미해 전쟁 와중에 이제 하와이 왕국을 쭈쭈한 거고요.
괌과 하와이 말고 또 어떤 단어도 말해요. 뭐 괌과 뭐 필리핀이라고 해도 되고요. 쿠바를 보호국화했다 해도 미국이죠. 미해전쟁의 결과물이니까는요. 헤레로족의 봉기를 진압했다. 독일 제국이죠. 파슈다에서 프랑스와 충돌했다. 이거는 영국이죠. 아도와 전투에서 에티오피아에 패배했다. 이탈리아. 마카오를 식민지로 삼아 교역 거점으로 활용하였다. 포르투갈. 정답은 5번. 18번. 이 사건의 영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입니다. 자, 이 사건이 있고 힌트가 장쉐량, 장제스와의 의견 대립. 이게 포인트죠. 예, 장쉐량은 장제스에게 공산당 토벌을 중재하고 반일투쟁을 강화. 거절당하자 그를 감금해서 시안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시안 사건의 영향이에요. 그러니까 시안 사건 뒤에 뭐가 있죠? 중일전쟁의 발발과 2차 국공합작이 있죠. 그래서 2차 국공합작 찾는 거겠네요. 오사운동이 일어났다. 1919년 21개조를 철회하라 파리 강화회에 대한 불만에서 터진 거죠. 베이징에서요. 중국 동맹회가 결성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순원의 일인데 신해혁명의 배경이죠. 변법자강 운동이 전개되었다. 1898년으로서 청일전쟁 패배 뒤라는 게 포인트고요. 2차 국공합작이 정답이고요. 중국 공산당이 대장정을 단행했다는 것은 시안사건 앞에 있어야 되는 사건이죠. 만주사변, 대장정, 시안사건, 중일전쟁의 발발, 태평양전쟁의 발발 이런 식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시안사건 앞뒤 사건 파악하는 거 중요하죠. 정답은 4번. 19번. 가나 국가 사이의 관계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베를린 봉쇄를 풍자했대요. 이 나라 영국, 프랑스가 독일 내의 자국 관할 구역, 서독을 얘기하는 거죠. 서독에서 새로운 통화제도를 도입하려고 하자 이에 소련이 베를린 봉쇄를 단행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결국 가는 미국이고요. 나는 소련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과 소련이 모두 관련된 걸 찾는 건데요. 폴란드를 분할 점령했다라고 하는 것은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러시아이고요. 특히 이제 뭐 오스트리아, 이건 이제 18세기 그 후반에 있었던 중요한 사건이죠. 요제프 2세. 다 2세들이죠. 또 관련된 게 프리드리히 2세, 예카테리나 2세. 전략무기 제한협정을 체결했다라고 하는 것은 닉슨과 브레즈네프랑 관련된 것도 딱 미소네요. 카슈미르 지역을 둘러싼 영토 분쟁은 인도와 파키스탄이고요. 알자스 로레인 지방의 지배권을 두고 대립한 아주 중요한 건 나라가 프랑스와 독일이죠. 그래서 2차 대전 끝나고 나서 1952년에 유럽 석탄 철강 공동체를 수립하게 된 계기도 저것과 깊은 연관이 있죠. 알자스 로렌, 그리고 옆에 있는 자르, 루르 전부 다 석탄 철강의 아주 보고라고 할 수가 있었죠. 반둥회의에 참여하여 평화 10원칙을 발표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시아 여러 나라들이죠. 예, 뭐 특히 중국, 인도 등이 유명합니다. 이 앞서 1954년에 저우 언라이와 네루가 또 평화 5원칙을 발표한 바가 있었고요. 정답은 2번. 자, 20번 가기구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유럽의 평화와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고, 자, 이게 포인트죠. 단일 통화를 도입한 유로화라고 하는 말에서 유럽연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연합 찾게요. 대서양 헌장을 발표했다. 이거는 뭐 기구가 아니라 영국의 처칠과 미국의 루스벨트가 발표한 거죠. 태평양 전쟁 발발 전이라는 게 또 포인트고요. 1차 비동맹 회의를 개최했다라고 하는 것은 티토죠. 티토. 유고슬라비아의 티토고요. 상임이사국에 거부권을 부여했다라고 하는 것은 국제연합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죠. 국제연합의 안전보장 이사회에 상임이사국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브레튼 우즈 체제 성립에 기여한 것은 브레튼 우즈 회의고요. 마스트리히트 조약에 따라 출범한 것이 바로 유럽연합이라 할 수가 있죠. 자, 이제 한 달 뒤 해설 강의. 한 달 뒤에 뭐가 있게요? 수능이 있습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해설 강의. 예. 자, 이제 문제풀이 강좌 막판에 공부하기 너무 좋습니다. 문제풀이 강좌 안 본 학생들은 보고, 본 학생들은 또 보고, 그러면서 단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